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사랑이 안녕하세요.
사랑의 아빠입니다.
여러분, 요즘 아주 핫한 레인보우 프렌즈입니다.
유후! 잠깐만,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맞아요, 오늘은 점프맵이에요.
아,
레인보우 프렌즈 점프맵 맞아요.
탈출입니다. 가볼까요?
Blue입니다. Blue.
Blue 출발합니다.
출발. 와, 여기 blue랑 green이랑 오렌지가 다 있어요. 점프해줄게요.
가자.
Red, orange, yellow, Green.
탈출 점프맵입니다, 여러분.
Blue, Blue.
탈출. 안녕 blue.
안녕 blue.
자, 갑니다. 짜잔.
Green이다.
Green.
Green이다. 어머, 여기도 green이네.
Green.
<laughs>
자, 이거는 점프맵이거든요, 여러분. 점프맵.
저는 blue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Blue 귀여워요.
Blue, blue, blue.
지금 checkpoint 했습니까?
Checkpoint.
오케이.
여기 이거 풍선 터트리면 안 돼요.
네. 풍선 터트리면 안 되고.
조심히 점프.
자, 그냥 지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죠?
점프.
오케이.
조심히.
쭉쭉쭉 먼저 가세요.
아빠 방금 죽은 줄 알았잖아요.
어우, 나 큰일 날 뻔했어.
아빠 어디로 갈래요?
어디로 갈까? 아, 끝에 방.
여기. 아, 그러면 내가 여기로 갈게. 아빠가 파란색으로 가.
여기 맞네.
뭐야, 친구가 갔잖아.
가자.
여기네.
가자.
오, 맞았다. 예.
방에 들어왔어요.
여기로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자, 근데 레인보우 프렌즈하고 지금 거의 비슷해, 그치?
여기 오렌지 동굴 아니야?
자, 맞아요. 오렌지 동굴 탈출.
오렌지 동굴.
자, 오렌지 동굴 탈출. 저 친구 앞으로 가고 있는데, 자, 따라가볼까? 따라가볼까? 화살표 방향으로 나가면 됩니다, 여러분.
잠깐만, 이거 뭔가 느낌적인 느낌이 탈출인데 미로.
화살표. 잠깐만, 친구들 많아. 어디로 가야 돼? 다 헤매고 있어.
아빠, 우리는 일로 와.
여기 아니다. 여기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나만 따라와봐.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뭔가 내 느낌적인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
자, 다 헤매고 있어 지금 사람들이.
아빠 이쪽.
화살표 오른쪽.
화살표로 가볼게요.
자, 화살표로 갑니다. 자, 오렌지 동굴이 상당히 지금 헷갈립니다. 지금 여기 막혔잖아, 우리 친구야. 막혔어.
이쪽이에요, 이쪽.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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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그다음에 이쪽.
이쪽 아니야?
조심해, 아빠 여기 점프해야 돼.
자, 점프. 오케이.
아!
이럴 수가.
아빠.
기다려, 갈게.
이렇게 화살표만 따라와. 아빠 빨리 오세요.
오케이, 다 왔어. 다시 왔어, 왔어.
오케이. 자, 이쪽으로 가면 되겠죠?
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헷갈려, 헷갈려. 아니, 오렌지 여기 동굴이 좀 헷갈리네.
오렌지 동굴이.
자, 이쪽이야? 이쪽이야? 어디로 가야 돼?
이쪽.
이쪽? 그래, 그래, 뭔가 있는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
조심, 조심. 찾았다!
여기다. 자, 오케이.
Blue.
잠깐만.
우와, 뭐야,
물이 차, 물이 차, 물이 차.
이게 잠깐, 한 템포, 한 템포.
스톱, 스톱,
이게 올라오면 저쪽 블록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자, 물이 내려가면 올라가고 블록 위에. 오케이, 기다려야 돼. 하나하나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 돼요, 여러분.
오케이, 그 다음엔 여기.
가자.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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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위로.
돌, 돌, 돌.
오케이.
그 다음 이 블록, C 블록.
자, 블록, C 블록.
C.
오케이. 다음은 I 블록.
I.
I 블록으로 갑니다. I 블록.
I.
오케이. 다음 G 블록, G, G.
G 블록
자, G 블록으로 갑니다. G 블록. 자, 이거 천천히 해야 됩니다, 여러분. 천천히.
근데요.
자, 다음은 B 블록, B 블록, B 블록, 블록.
B, U 블록.
오케이. 아, 들어가도 됐었을 것 같아.
그러니까요.
<laughs> 가자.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Go go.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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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무서워, 무서워요.
오!
무서워요.
야, 요즘 여러분 뭐야 이거 퓨즈!
퓨즈, 퓨즈, 퓨즈. 퓨즈, 퓨즈.
자, 레인보우 프렌즈 엄청나게 인기입니다. 지금 최고의 인기예요, Roblox에서.
맞아요. 아빠 빨리 오시오.
자, 이건 뭡니까?
<gasps> Oh my God.
뭐야?
여기 orange, blue, green, orange, blue, green이가 있어요.
자, 아 잠깐만, 이거 허기워기 생각이 나는데? <laughs>
맞아요. 근데 블루가 다들 허기워기 닮았다고 하더라고요.
비슷해, 비슷해. 가자!
좀 살이 찐 허기워기?
이쪽이야, 이쪽. 살찐 허기워기?
좀 더 귀여운 허기워기 이런 느낌.
자, 여러분 요즘에 재밌어요.
아주 유행이죠.
레인보우 프렌즈 재밌어요.
빨리 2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2탄 나오면 또 우리가 깨봐야죠.
해봐야죠. 그때는 핑크가 나온다는 소식이 있어요.
아, 핑크?
핑크 귀엽겠는데?
귀엽겠는데?
오케이.
이쪽 길인데, 이쪽 길. 조심!
아빠 나 강제했지 뭐야?
거기!
그니까요.
자, 빨리 오세요!
오케이, 좀만 기다리세요.
아빠에서 기다릴게.
빨리 갈게요.
자, 어서 오세요.
같이 한 번씩 죽었습니다.
좋아요. 뭐 죽을 수도 있죠.
아, 잠깐만, 여기 좀 무섭다.
왔어, 왔어. 여기가, 여기가.
아빠 먼저 가.
여기. 오케이. 이렇게.
아!
아!
아, 여기가 우리의 마이 구간인가 봐.
자, 끝에서 뛰어.
나 살았어.
오케이.
아빠 빨리 와. 내가 이번엔 기다릴게.
오케이.
아빠 빨리 와.
자, 여기 갑니다. 갔어.
<laughs>
저 친구 때문에.
죽을 뻔했네.
죽을 뻔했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괜찮아.
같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들어갈게요.
Go go. 우후.
오, 이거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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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자, 창고로 왔는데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이쪽 길인가? 아니야, 다쳤, 다쳤어, 다쳤어, 다쳤어.
응, 아니에요. 그러면은 여기겠죠?
블루 안녕. 아니, 혹시 환풍구 벤트? 가보자.
환풍구.
환풍구야, 환풍구.
여기, 친구, 진짜.
자, 가자, 가자, 가자. 조심, 조심, 조심.
아빠 어딨어?
아빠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아빠 뒤에 있어? 친구 먼저 가시고요.
자, 저 친구 먼저 가고요.
우리는 일로 가자고.
자, 우리는 어디로 갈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일로.
조심해, 이거.
일로 가보자.
조심해. 자, 이거 블루 밟으면 죽어요. 이거 그린 밟으면 죽어요.
아, 좀 먼저 좀 가요.
자, 먼저 가라. 아, 저 친구 이거. 자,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자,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겠어. 자, 이게 길이 좀 헷갈려요, 여러분.
우리는 헤매더라도 우리의 길을 가겠어.
자, 헤매더라도 우린 우리의 길을 가겠어.
아빠, 아빠 일로 와봐.
여기 아니야? 자, 하얀 문이 나와야 됩니다. 하얀 문.
오?
하얀 문이 나와야 되는데요.
아, 이거 진짜 너무 헤매는 거 아니야, 우리?
과연? 헤맨다, 우리.
어!
찾았어, 여기야!
오! 들어갈게요!
우후!
와, 찾았습니다!
여기야! 나왔다! 여긴 뭐야? 아, 목공소, 목공소, 창고.
창고인가봐요.
자, 조심. 완전 조심해야 돼.
조심.
자, 조심해서 가세요.
조심.
이거 실수하면 안 됩니다.
조심.
조심.
오케이.
오, 조심.
조심.
자, 먼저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빨리 와요.
자, 가요, 가요, 가요. 여기 조심.
이 친구의 길이 맞았나 보다.
아, 여기 앞으로 먼저 갈게요.
오케이. 아우!
조심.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조심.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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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죽을 뻔했어.
조심.
죽을 뻔했어.
조심.
죽을 뻔했어.
사랑, 사랑아, 조심해.
아빠 상자.
소포로.
뛰어. 오케이.
일로 튀.
어디로 갑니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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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뿅. 얘들 비켜야. 얘들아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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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우. 자, 빨리 가라고 얘들아. 자, 지금 요즘 사람들이 인기가 많아서요. 많아요, 많아요.
그러니까요.
조심.
지금 여기 친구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자, 여러분 그만큼 요즘에 인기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진짜 재밌는데요.
재밌어요.
무서워요. 여기 또 어디야?
오!
여기 어디지?
자, 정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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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원.
맞아, 맞아. 저기 가면은 그 무슨 길 있고 되게 반짝반짝거리는 데 있잖아요.
자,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빨간 거 닿으면 안 되고요. 끝에서, 끝에서.
끝에서 나도 죽었어요.
아, 끝에, 아, 죽었어.
같이 죽었어요.
같이 죽었습니다.
같이 죽었어요.
아, 야, 여기서 죽으면 안 돼.
같이 죽었어요.
자, 끝에서 잘 뛰자.
그러니까요.
끝에서 잘 뛰어야 돼요.
오케이.
자, 끝에서 잘 뛰어.
가볼게요.
자, 끝에서, 끝에서, 끝에서.
오케이.
갔습니까?
오케이, 왔어요?
왔어! 같이 왔어! 들어왔어!
여기 볼까? Red, orange, yellow, green, purple, blue, blue, purple, pink.
자, red. Blue. 다 왔습니다. Blue 안녕!
안녕!
갑니다. 이건 뭐야? 드럼통.
드럼통 팡팡팡팡팡.
자, 이것도 통과하면 어디로 가나요?
오, 여기가 지하 통로.
아, 그 지하실. 자, 길이 정말 똑같아요, 여러분. 길이 똑같아.
Purple 있는데, purple.
자, purple 있는 곳.
여러분 여기 purple 있어요.
자, 조심해, 조심해. Purple.
Purple. 여기 발자국.
자, 발자국 밟고 가야 됩니다.
점프, 점프, Purple.
발자국 밟고.
발자국!
딴 데로 가면 죽어요, 죽어요.
맞아요. 죽습니다.
오케이, 왔어요. 가자!
들어와요!
우후!
오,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동굴!
근데 여기 오렌지 동굴인데 blue는 왜 계속 있는 거야?
<laughs> 안내하는 거야. 가자!
아, 그렇구나.
자, 이게 오렌지 동굴입니다, 여러분.
안내하는 거구나.
오렌지 동굴, 동굴. 여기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여기 쉽다. 어서 와!
이거 블록이다.
여기. 자, 블럭, 블럭은 쉬워요, 여러분, 블럭.
첫 번째 그 블록 24개 찾아야 되네.
맞아요. 안 해보신 분들은요, 우리 사랑아놀자, 우리 사랑이가 했거든요.
네. 네, 있어요. 네, 했어요.
한번 꼭 먼저 보세요.
네. 맞아요.
아셨죠? 갑니다.
들어갈게요. 오!
잠깐만, 여기는 풍선 건드리면 안 돼.
오! 풍선 건드리면 안 돼요.
풍선을 건드리면 안 됩니다. 밟으면 안 되고요. 이쪽인 것 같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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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오케이, 여기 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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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 올라갑니다. 생일 파티. 우후.
Happy birthday to you, blue, green, orange.
Thank you.
Happy birthday to you.
<laughs> 가자. 왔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일로 가주면 되겠죠?
자, 이 블럭 밟고, 블럭 밟고, 블럭, 블럭, 블럭 밟고 갑니다.
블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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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락. 근데 아빠는 2탄에 어떤 친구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무슨 색깔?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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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아, 저도 핑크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yellow 나왔으면 좋겠어요. Yellow.
Yellow도 오케이. 가자. 자, 빨간색.
아빠, 나만 따라와.
오케이.
먼저 가지 말고.
자, 빨간색 좀 피해야 돼. 이거 빨간색 피해야 돼. 자, 어디로 갈까?
내가 고급 기술을 보여줄게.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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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자, 여기에.
이런 느낌의 고급 기술이라.
자, 이렇게 옆으로 갑니다. 여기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고급 기술을 써서
자, 이렇게 쭉, 쭉. 네, 다음. 자, 갑니다.
<gasps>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이거 문이다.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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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asps> 깼다!
우후! 온 것 같아. 왔어, 왔어. 유후!
아빠 checkpoint, checkpoint.
Winners. Checkpoint 밟고요.
우와,
가자. 깼어요. 유후.
뭐야, 이건 new obby잖아.
<laughs> 왔어요, 왔어요.
아니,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오늘은 사랑이 아빠가 요즘 아주 핫한 레인보우 프렌즈 점프맵을 해보았는데요.
유후.
아빠 오늘 어땠어요?
아니, 너무 재밌었고요. 여러분들도요 한번 레인보우 프렌즈 꼭 한번 갔다 오세요. 알았죠?
아, 진짜 너무 재밌어요. 그럼 사랑해요. 아빠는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레인보우 프렌즈.